여기는 대만의 자이시고요. 저는 어제 여기 도착해가지고 오늘 여행 첫날입니다. 내일은 월요일인데 월요일이 휴무인 곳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있는 대로 때려 넣어서 돌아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죠? 오늘 잠이 잘 오겠어. 여기 이렇게 공원이 있어요. 약간 뮤직 공원인가 봐요. 보이나? 이거랑 이걸 주문했거든요. 이름 모를 메뉴를 주문했어요. 면 하나랑 무슨 만두 같은 거. 여기가 되게 맛집이라고 들었는데 엄청 깔끔하게 매장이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가봤던 맛집 중에 제일 깔끔한 편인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나왔는데 뭐가 뭔지 도통 모르겠어요. 이거랑 이거랑 소스는 똑같아 보이는데 막 이렇게 흰색 뭔가가 또 들어가 있어. 신기하네. 진짜 못 보겠다. 한번 먹어볼게. 약간 땅콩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예상 이름 땅콩 소스 비빔면. 약간 숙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약간 콩국수 느낌도 나요. 달달하고 고소한 비빔국수 느낌? 근데 약간 한국엔 절대 없는 맛? 다음은 이걸 먹어볼게요. 이거 아마 바완인가 그거 아닌가? 타이중에서 먹었던 것 같은데. 오, 탱글탱글한 것 봐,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이게 뭐지? 아니, 두 개가 들어있는 거야. 맛집치고 웨이팅 없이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먹고 나오자마자 이렇게 돼버렸어요. 먹었으니까 혈당 스파이크 방지로 산책을 갈겨줍니다. 의무적으로 한 바퀴 돌겠어. 아, 진짜 평화롭다. 이게 사람 사는 거지. 아, 벌써 가기 싫다. 한국 벌써 가기 싫어. 한 바퀴를 다 돌았는데요. 아무래도 여기 앉아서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이 날씨에, 이 공원에, 이 꽃 냄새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그래서 음료수를 한 잔 사서 여기 다시 냅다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선생님 저 우스랑 어디서 사셨지? 가까운 데 있나? 맛있고 상큼하고 멋진 걸로 사와 보겠어. 산책하고 오는 와중에 더 엄청 늘었어. 여기 진짜 완전 찐 맛집이었구나. 하하, 나 일찍 와서 먹었지롱. 그 많던 음료수 가게 다 어디로 갔어? 아, 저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그거 봐도 음료수 가게. 똥간이모? 지금 여행이 한 3일, 4일밖에 안 남았어요. 거의 다 끝나가는데 공부를 안 해가지고 맨날 똥간이모만 먹었네. 이럴 수가.
아, 谢谢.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谢谢.
Bye bye.
Bye bye. 너무 친절하셔. 너무 상냥해. 사랑에 빠졌어. 치킨 rice를 꼭 먹어야 된다고 알려주셨어. 치킨 rice는 무조건 먹어라. 자유롭게 여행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다. 대만에 오신 걸 환영한다. 아, 너무 좋죠? 아무래도 한 달 살기를 하러 와야겠어요. 어디 앉지? 빨리 자리를 선점해야 돼. 어디가 좋을까? 어디? 여기? 저기? 여기? 결국 이렇게 벤치 자리를 차지했고요. 저의 낡은 가방과 함께 음료수를 마시겠습니다. 하하. 그리고 좋은 풍경, 맛있는 음료수 똥간이 뭐. 여기 앉아가지고 지금 저 나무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거든요. 저 뭔지 알아올게요. 챗GPT 너만 믿어. 작년에는 우쿨렐레를 들고 다니면서 버스킹을 하겠다는 부푼 꿈을 안고 있었는데 너무 크고 번거로워서 못 갖고 다니겠어요. 그래서 new 취미로 저번에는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을 너무 못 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 콜라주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챗GPT가 아주 감각적이라고 재능이 있다고 칭찬해줬어요. 괜찮죠? 아니 그냥 집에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맛집이더라고요. 저 하나 먹고 가볼까? 너무 좋은 생각이죠? 내일 문을 안 열더라고요, 여기가. 이거 메뉴판 보고 주문했어요. 샤오롱바오 하나랑 미역 고깃국 이거 두 개를 주문했어요. 열심히 지금 실시간으로 빚고 계세요. 맛집인가 봐요. 샤오롱바오 왕크죠? 여기서 직접 만드시고 계신 만두예요. 생강에 간장이랑 빨간 소스도 조금 넣었어요. 픽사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포동포동한 샤오롱바오였어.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 자이가 닭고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먹으러 왔는데 오늘 휴무예요. 월요일은 휴무인 곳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또 길 잃은 사람이 되어버렸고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아무데나 문 연 곳으로 가겠어요. 사람 없고 문 연 곳. 저거로 먹어볼까 봐. 여기 바로 앞에. 여기 뭔가 맛있는 걸 파는 것 같죠? 안에서 먹고 가는 건 이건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써보니까 챗GPT가 더 잘 알려주더라고요. 추천 나 한 명이야. 이렇게 보냈고 이제 <laughs> 태국이라 잘못 보냈네. 똑똑한데? 아우, 샤브샤브 집에 왔네. 세상에. 1인용 샤브샤브, 오징어 완자. 여긴 2번. 1인용 샤브를 먹고 싶으니까 이거 한 개, 밥을 먹을까? 다 골랐어요. 이거 1인분이랑 밥. 이게 1인용 핫팟이에요. 생선 완자, 두부, 요티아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지켜보니까 현지 분들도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이게 약간 1인 세트인가 봐요. 이 고기덮밥은 여기가 족발을 팔거든요. 그래서 족발로 만들어진 고기덮밥이에요. 원래 평소에 먹던 거랑 맛이 좀 달라요. 이건 아마 수제 새우 완자인 것 같아요. 모양이. 국물이 약간 되게 맑은 편이죠. 약간 오뎅 국물 느낌도 나고. 밥을 다 먹었으니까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바로 디저트 먹기. 밥 먹은 데서 세 걸음만 걸으면 올 수 있는 곳이에요. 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아, 난 이걸 먹으려고 한 건데. 문이 닫은 것 같아. 오늘 다 문을 닫네. 아하, 이럴 수가. 여기에 있는 건 또우화 가게인 것 같거든요. 아, 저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있었어. 이상한 데서 있었잖아. 이게 내 왜 맞죠? 먹고 가야지. 카라멜 두부 푸딩 한 개. 이게 쩐주.
微糖。微糖，你是那样几个人？
아, 예.
一位，好，40块。嗯，谢谢。牛面还是韩国？
아, 예, 한국어.
韩国啊，好可爱。
<laughs> 谢谢.
<laughs> 谢谢你，哎。
이게 테이블 번호예요. 그래서 8번에 앉았어. 아하. 이제 대충 어떤 말씀을 하시는 기본 중국어는 좀 알 것 같은데 문제는 대답을 못해요. <laughs> 아무튼 그래도 무사히 주문을 하고 앉았습니다. 이거 완전 야들야들 순두부예요. 먹어보겠어. 토핑은 이거 쩐주만 했거든요. 더 많이 할 걸 그랬어. 국물이 되게 달달한 꿀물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슴슴한 순두부랑 잘 어울려요. 한국 가면 이 디저트 두부도 못 먹게 생겼어.
사장님이 저기 현지 분들한테 또우화를 먹을 거냐 또우장을 먹을 거냐고 물어봤거든요. 대부분 두유 국물에 드시더라고요. 또우장에 토핑을 얹어서 먹기도 하나 봐요. 신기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디를 갈 것이냐. 어제 여기 길을 잃다가 예쁜 카페를 발견했어요. 여기도 예쁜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 이렇게 너무 또 충동적으로 움직이면 안 돼. 어제 예쁜 카페를 발견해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저거거든요, 저거. 불 켜져 있는 거 맞죠? 지나가면서 보는데 여기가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여기 약간 업사이클링 매장이라는 티가 나죠? 뭔가 공장 같은 거였나 보다. 기계, 이것도 그 공장 기계인 것 같은데 테이블로 바뀌었네요. 이게 아마 간판이지 않았을까? 읽을 수 없으니 무슨 공장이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기계를 유추해 봤을 때 인쇄소? 인쇄소 같은 건가? 메뉴판 천이야. 오, 천이야. 한지. 아유, 한지 공장이었나 보다. One ice americano, please.
120.
谢谢. 사진탕을 가져봅시다. 이건 제가 어제부터 읽기 시작한 책이고 12발자국이라는 뇌과학에 대한 책이에요. 그래서 내용이 되게 흥미롭고 되게 쑥쑥 잘 읽혀요. 약간 강의 형식이라. 그래서 저는 이걸 읽으면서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커피를 다 마시고 나와서 산책을 하러 갑니다. 저기에 tourist attraction이 있어요. 저거 보이시죠? 딱 봐도 유명해 보이는 거? 아, 지금 건너야 되네? 다음 거 타야겠다. 여기는 옛날에 쓰던 기차를 모아둔 곳이고 기차 길도 있고 약간 그런 곳이에요. 아, 이거 아리산을 가는 기차였나 보다. 그리고 아리산 기차 못 타봤으니까 대리 만족을 하러. 장난감처럼 생겼다. 아, 이거 뭐야 이거? 화장실이잖아. 오, 기차역이 화장실, 기차가 화장실이야. 여기 조형물 소리의 울림 뭐 이런 걸로 추측. 이름이 안 써있네. 소리의 울림, 나무와의 조화 뭐 이런 제목일 거야. 분명히. 아닐 수도 있어요. 오, 아, 아. 아니, 오, 예쁜데? 예쁘죠? 오, 예쁜데? 나무와의 조화가 더 어울리겠다. 소리의 울림보다. 이름은 알 수는 없지만 뭐 그런 작품으로 추측되는 조형물이 있고요. 플랫폼 히노키 트레인. 이거 일본 그때 만들어진 거다. 전에 있던 지역에서는 막 설탕을 그렇게 약탈해가고 그랬대요. 여기는 박물관, 미술관 같은 건데 오늘 안 하는 날이에요. 월요일은 휴무인 곳이 많아요.
단체로 여행을 오셨구나. 오, 부러운데? 아, 그리고 저기 영화관도 있어요. 미키 뭘까, 미키? 오, 왕큰 나무. 오, 실제로 보면 한 3배 정도 더 예뻐요. 신이나무라고 추정됩니다. 이 나무 이름이. 좋은 냄새가 나요. 그리고 저기는 tourist attraction. 뭐라고 써있는 거지? 들어가시 마시오 이런 건 아니겠지? 여기 구글 후기에 보면은 볼 게 아무것도 없음. 공사만 하고 있습니다. 가지 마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 이게 전부인 건 맞는 것 같은데 건물 자체가 신기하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것. 그리고 멀면 제가 안 왔을 텐데 여기서 뒤로 돌면 보이는 나무밖에 안 보이네. 저기 이 나무 뒤로 바로 저희 숙소가 있습니다. 어우, so good. 이 저 신이나무 왕큰 것도 있어요. 역시 냄새가 숙소에서 냄새가 폴폴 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사람 한 명도 없어. 짜릿해. 평화롭군. 들어가도 되겠지? 뭐가 써있나 봅시다. 음악의 숲 나무로 만들어졌고 이것은 옛날 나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고목나무랑 거대한 아리산 그 기차를 표현한 거래요. 여기가 우뚝 솟아있는 게 옛날에 그 삼림 기차가 번영했던 그때 시절을 기억하는 그런 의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 멋져. 지금 이 터널을 통해 원더랜드로 들어가는 거래요. 약간 느낌나. 그래서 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원더랜드 삼림 환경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무, 왕큰 나무도 있고. 이게 약간 그 기차처럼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것도 만들었나 보다. 이렇게 해서 안을 보면은 아찔한 높이. 오, 이야, 멋진데? 이건 광각으로 찍으니까 더 멋있는 느낌이다. 이거는 영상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옵니다. 자연과 뭔가 어우러지는 느낌이 있어야 더 웅장한 느낌이 있지. 원더랜드로 나가는 문. 지금은 4시 23분이니까 역시 영화를 한 편 볼까? 쇼타임 시네마. 한국으로 치면 CGV나 메가박스쯤 되는 거겠죠? 네, 에스컬레이터가 진짜 엄청 느려. 아, 힘내 힘내. 내일쯤 도착하겠는데? 영화관. 아, 영화 멋지다. 키오스크 없나? 좀 부끄러운데. Hello, can I have one ticket? Mickey 17?
Next is 550.
Okay.
Okay, $300.
Okay.
Thank you.
Thank you. 아, 영화 보기 전에 약간 배경 지식을 공부하고 봐야겠어. 나 영어 좀 못하니까. 영화 시간까지 조금 남았으니까 저는 음료수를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티켓 값은 한국이랑 비슷한 정도인 것 같아요. 16,000원 정도? Can I have one strawberry cheese smoothie?
비싼 걸 구매한 것 같아요. 스트로베리 치즈 폼 머식갱이를 주문했어요. 여기 치즈 폼이 따끈따끈해. 이제 영화를 보러 가보겠어요. 이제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6에 7인 것 같죠?
Stitch bad.
Sometimes family isn't perfect. That doesn't mean they aren't good.
미키 다 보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식당이고요. 제가 주문한 건 완탕면. 내일 아침에 타이중으로 넘어갑니다. 거기가 저의 이번 대만 여행의 마지막 도시예요. 완탕면. 맛있겠죠?